마르셀 뒤샹이 변기통 갖다 놓고 사인해서 엄청난 현대 미술사의 획을 긋는 어떤 행위를 한 것처럼 AI에게 명령을 입력하는 행위를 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과 철학가, 사상가 혹은 아이덴티티 정체성 혹은 인생을 살아왔는지 이런 것들이 훨씬 중요해지지 않을까. 김영석 작곡가의 말입니다. 저도 해당 기사를 봤습니다. 전에도 인공지능에 대해 글을 남긴 적 있지만 많은 생각이 들더군요. 공교롭게 집필 중인 책에 얼마 전 쓴 꼭지가 인공지능과 일자리에 관한 것이어서 해당 내용을 언급했답니다. 김영석 작곡가의 말에 공감이 되어 비록 인공지능이 뚝딱 만들어낸 생산물 작품이지만 분명한 건 인공지능 단독으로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사용자, 즉 인간이 텍스트로 된 명령어를 입력해야만 결과물이 나옵니다. 명령어에 따라 결과물의 질이 달라지죠. 명령어가 중요하다는 의미이며 이는 명령어를 만드는 인간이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좋은 명령어, 남과 다른 명령어를 만드는 게 새로운 능력으로 대우받는 세상이 된 겁니다. 좋은 명령어, 색다르고 남다른 명령어를 만들려면 자기만의 분명한 주관, 생각, 경험, 철학, 사상, 지식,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책도 많이 읽고 공부도 많이 하고 경험도 많이 하며 사유사색을 많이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좋은 생각과 아이디어를 끄집어내어 텍스트로 변환하는 작업을 잘해야 합니다. 네, 글쓰기를 잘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구슬도 꿰어야 보배이듯 아무리 좋은 생각과 아이디어를 지녔어도 글로 잘 정리해 입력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입니다. 앞으로 글쓰기를 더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요컨대 다독, 다작, 다상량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필수 덕목이라 하겠습니다. 많이 읽고 많이 쓰고 많이 생각하고 많이 경험하세요. 그래야 양질의 명령어를 통해 양질의 생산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글 쓰는 수의사 투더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